판타지면 좀 아우 한번 해.
판타지다.
아우 가능한가요?
저 지금 보름달에 형이 지금.
오. 나왔습니까? 오케이.
어, 멋있는데?
다리가 살짝 애매합니다.
약간.
그렇죠.
그리고 약간 고개를 숙여줄 수 있습니까? 약간 고통에 빠진 그런 왕처럼.
오.
나왔지, 나왔지, 나왔지.
나왔어, 나왔어. 야, 이거다, 이거.
야, 얼굴이 다 한다, 태형아.
그래, 야, 이게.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잘 나왔어.
어, 야.
느낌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너무 A급이었다.
메인컷.
오케이.
자유로움을 표현하는 거 아니야?
자유롭게.
아, 사실 자유가 그 자유가 아니고요. 그 알아서 하라고 자유였어요.
네, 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메스.
이제 알, 알통 봐봐.
발차기 할 때 표정. 아, 다리가 쭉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우, 어, 좋아요. 좋은데요, 어, 좋은데, 좋은데.
오야, 오야.
좋은데. 근데 이게 너무, 너무, 너무 스릴러 같지 않냐?
형, 돈 좀 쥐어줘야겠는데요?
그러게, 야, 돈이 있어야 되는데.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없냐,
혹시 천 원짜리
행동을 다 똑같이 해주면 되게 약간 그런 거죠.
아,
고개 떨구고.
비장한 표정.
고개 좀 들어줘.
고개, 자.
아이, 너무 좋았어요.
언제, 언제?
제목은 지금 만나러 갑니다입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 영화 제목 같네요.
네, 영화
네, 영화 제목 같이 이렇게 만들었고요.
영화 제목 아니에요?
영화 제목 맞아요.
맞아요.
그, 아니야, 지금 만나러 감요.
가며.
네.
여기서 지금 만나러 감요.
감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사실 이, 이 동공의 눈빛이 저는 다 했다고 생각하는 사진이에요.
왕자의 게임.
어, 좋아, 좋아.
아, 예, 정말 잘생겼습니다.
아, 멋있네요.
여기서 정국 씨를 한번 주목해야 될 게 정국 씨 눈매가 참 가느지러네요.
간, 간, 가느지런하다.
가지런하다고요?
바느질
가지러네요.
가느지런하다고요?
참 이 선이 되게 우리나라를 알리는 하회탈 같거든요.
아, 하회탈.
정,
정국이가 하회탈 닮았다.
사진의 완성은 얼굴이다.
그렇죠.
사진의 완성은
아, 근데 거의 거의 완벽해요.
저는 모든 통틀어서 이 사진이 오늘의 가장 베스트 사진이에요.
아, 예, 베스트예요.
아,
너무 춥다.